제 어머니 죄송한데요. 제가 팔을 다쳐서 그런데 전투화끈 한 번만 묶어주실 수 있으세요?
아이고, 어쩌다가 이렇게 팔을 다쳤어 그래?
아, 저 그냥 운동하다가 좀 다쳤습니다.
아이고, 고생하네.
돼지밀 하나 먹을래?
아,
응? 내려가면서 먹으라고 언니들이 다 챙겨줘가지고. 조심해야지.
아, 고맙습니다.
몸 조심하라고. 응? 우리 아들 생각나서.
아.
좀.
아이고, 아이고. 친구가 고생 많네. 감사합니다. 예, 아, 진짜 감사합니다.
힘들지. 힘들게 살아야 냉길 잘 살아.
제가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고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.
이거라도 마시고 한숨 쉬고 울고 싶은 거 다 울어.
괜찮아, 괜찮아. 언니가 네 맘 다 이해해. 힘내.
강아지가 주인을 잃어버린 것 같아서.
강아지가 길 잃어버렸다고?
좀 찾아주세요.